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주의 길을 준비하라.
주의 길을 준비하라.
여러분, 길 하면 생각나는 사람이 있습니다. 징기스칸이죠. 그는 말했습니다. 성을 쌓는 자는 망할 것이요, 길을 내는 자는 흥할 것이다. 여러분, 중국은 진나라는 만리장성이라는 성을 쌓았습니다. 달나라에서도, 아니 우주에서도 지구를 찍으면 만리장성이 보인다고 하는 이 엄청난 성을 쌓고 진나라는 망했습니다. 혹시 로마가 몇 년을 갔는지 아시는지요? 로마는 천 년을 갑니다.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라는 말처럼 로마는 길을 내는 민족이었다라는 거죠. 독일 하면 생각나는 길이 있습니다. 아주 유명한 길이죠. 아우토반. 우리 대한민국 반만년 가난한 나라를 세계 경제 대국으로 올렸던 길이 하나 있습니다. 혹시 아시는지요? 경부 고속도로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어렸을 때 수업 시간 종이 새마을 노래였거든요. 새벽 종이 울렸네, 새 아침이 밝았네. 그걸로 학교 수업을 시작했고 마쳤습니다. 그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초가집도 없애고 마을길도 넓히고. 그게 새마을 운동이었습니다. 새마을 운동에 마을길을 넓힌 걸 뭐라고 불렀습니까? 옛날에는 신작로라고 불렀죠. 굉장히 오랜만에 듣는 얘기죠. 신작로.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 은혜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 첫 번째는 빛의 증인은 증인다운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증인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증인다운 삶을
증인다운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일 절에 그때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살아가야 합니다.
유대 광야, 광야는 사람들이 주목하는 곳이 아닙니다. 광야라고 하는 곳은 사람들이 이목이 아니라 하나님과 내가 일대일로 만나는 곳이 광야였습니다. 그리고 사 절에 보니까 이 요한은 낙타, 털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정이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굳이 중요하지 않아 보이는 이 세례 요한의 이런 모습을 기록해 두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세례 요한이 세상에 살았지만 세상과는 엄연하게 다르게 구별되고 성별된 삶을 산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고자 함입니다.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태어날 때 수태고지를 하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근데 이런 똑같은 수태고지를 받고 태어난 사람이 또 한 사람 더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세례 요한이죠. 누가복음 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시작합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아라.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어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 자손을 주 곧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습니다. 그가 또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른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 준비, 준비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빛을 증언하는 증인의 증인다운 삶. 요한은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요한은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입습니다. 요한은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 마음을 자식에게 거스른 자를 의인의 슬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해 세운 백성을 준비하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빛의 자녀인 성도의 성도다운 삶도 여러분은 기억하시는지요? 성경에 보면 이 땅에 구원받은 성도의 삶을 말씀하는 성경이 꽉 차 있습니다. 그 중에 디도서 일 장 오 절에 보면 장로와 감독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이 장로와 감독은 성도라고 말로 바꿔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디도서 일 장 오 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그레데에 남겨둔 이유는 남은 일을 정리하고 내가 명한 대로 각 성에 장로, 성도 세우게 하려 함이니 책망할 것이 없고 한 아내의 남편이며 방탕하다는 비난을 받거나 불순종하는 일이 없는 믿는 자녀를 둔 자라 할지니라. 감독, 성도는 하나님의 청지기로 책망할 것이 없고 제 고집대로 하지 아니하고 급히 분내지 아니하고 술 즐기지 아니하고 구타하지 아니하고 더러운 이득 탐하지 아니하고 오직 나그네 대접하고 선행을 좋아하고 신중하며 의로우며 거룩하며 절제하며 미쁜 말씀의 가르침을 그대로 지켜야 하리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 성동교회가 백이십 년이 되며 달려갈 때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목사님, 큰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목사님, 우리 교회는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여러분은 어느 교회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잊지 마십시오. 요한계시록에 보면 바벨론과 예루살렘에 대한 말씀이 나오는데 바벨론을 말할 때 요한계시록은 늘 너 큰 바벨론 성이여 라고 말하고 예루살렘을 말할 때는 너 거룩한 성 예루살렘이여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도성 예루살렘은 크기로 말하지 않고 거룩으로 말합니다. 헤롯 성전이 얼마나 어마무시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하나입니다. 돌 위에 돌 하나 남지 않고 모두가 무너진다. 여러분, 만약에 백이십 주년을 달려가는 우리 성동교회가 되기를 원하는 교회가 있다면 여러분은 우리 교회가 큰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 말씀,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 준비, 준비함이 되리라 라고 말씀하죠. 이제 두 번째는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 이 대림절에 우리가 할 일은 주님이 오실 길을 준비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외치고 난 다음에 삼 절은 이렇게 말하죠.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는 주의 길을 분비하라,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본문을 정확히 이해하려면 우리가 예전에 공부했던 복음과 이사야, 이사야 사십 장 본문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사십 장에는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땅에서 칠십 년을 포로로 삽니다. 그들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칠십 년이 도래하던 어느 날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신 말씀대로 바벨론의 포로 끌고 갔던 이스라엘 백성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귀환하게 합니다. 그 거리가 삼천리입니다. 걸어와야 되는 길은 없습니다. 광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를 돌아오게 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사야 사십 장 일 절부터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해라. 내 백성을 위로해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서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돋워지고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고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을 그대로 가지고 온 것이 누가복음 삼 장에 나오는 세례 요한의 사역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안나스와 가야바가 대제사장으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빈들에서 사가랴의 아들 요한에게 임한지라. 요한이 요단강 부근 각처에 와서 죄의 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니 선지자 이사야의 책에 쓴 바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의 오실 길을 곧게 하라. 모든 골짜기 메워지고 모든 산과 작은 산 낮아지고 곧아지고 굽은 것이 곧아지고 험한 길이 평탄하여 질 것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주의 오시는 길은 메워져야 되고 낮아져야 되고 곧아져야 되고 평탄해져야 된다라는 거죠. 추계 전교 릴레이 대심방을 마쳤습니다. 그 심방을 할 때마다 재미난 은혜로운 이야기들을 많이 듣는데 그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목사님, 목사님이 심방 오신 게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네, 왜요? 했더니 목사님 추계 릴레이 대심방을 준비하면서 삼 일 동안 집안 대청소를 했답니다. 깨끗해졌답니다. 너무너무 깨끗해서 마음마저 시원하답니다. 그리고서 그분이 하신 말씀, 목사님 한 달에 한 번씩 심방 와주시면 안 될까요? 라는 얘기했어요. 여러분, 심방을 맡기 위해서 삼 일 동안 집안 대청소하는 이 마음이 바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며 세례요한이 외쳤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주의 오실 길을 준비하라, 곧게 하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의 의미다라는 거죠. 모든 골짜기가 메워진다라는 말이 뭘까요? 주님의 오시는 길을 준비하는 첫 번째가 골짜기를 메우라는 겁니다. 여러분, 골짜기가 뭘까요? 우리 마음속엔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골짜기가 있습니다. 감춰진 은밀한, 남들에겐 들키고 싶지 않은, 전문 용어 들어갑니다. 짱 박아놓은 부끄러운 것들이 골짜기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수가성 여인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았을 때 당신이 주는 물을 마시면 다시는 목마르지 않는다 하셨으니 그 물을 내게도 주시옵소서라고 말할 때 예수님이 그 수가성 여인에게 한 가지를 말씀하시죠. 네 남편을 데리고 와라. 왜 뜬금없이 남편을 데리고 오라고 했을까요? 그 수가성 여인에게는 성적인 불륜이 있었습니다. 성적으로 더러운 인생을 살았던 여인입니다. 그 감추고 싶은 골짜기 속에 있는 그 남편을 드러냄으로써 진짜 영원히 목마르지 않은 물을 마시게 하시는 예수님의 마음이죠. 남들에겐 절대 들키고 싶지 않은 내 인생의 어두운 그림자, 흔적들 있습니다. 그거 메워야 한다라는 거죠. 두 번째가 모든 산과 산은 낮아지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산이 뭘까요? 볼 거 없습니다. 교만입니다. 오만입니다. 목이 곧은 죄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은 높은 산이 없으세요? 입술은 겸손한 것 같은데 마음은 오만 방자한 사람들이 있지요. 여러분, 바리새인이 그런 사람이었어요. 토색도 불의도 간음도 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십일조를 드리고 두 번씩 금식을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속엔 높은 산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않음에, 그 세리를 죄인이라고 낙은 찍으며 자기는 그보다 훨씬 나은 사람이라고는 높은 산을 갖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도 역시 매한가지였습니다. 그는 자신이 율법으로 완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예수님을 딱 만나고 난 뒤 바울의 산은 와르르 무너지죠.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다. 누가 이 사망의 몸에서 나를 건져내냐? 내가 원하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원치 아니하는 악을 행하는구나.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초대받다 자리에 가면 넌 어디에 앉으라? 말석에 앉으라. 여러분, 말석에 앉으라는 말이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은 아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세 번째가 굽은 것은 곧아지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일부 때 이런 말씀 드렸어요. 우리는 살면서 잘못을 합니다. 죄를 짓습니다. 그런데 모르고 잘못하고 모르고 죄를 짓는, 모르고 짓는 죄도 있고, 아는데, 뻔연히 아는데 알면서 짓는 죄도 있습니다. 여러분의 평생 속에 모르고 지은 죄와 알고도 지은 죄 중 어떤 죄가 더 많이 있습니까? 저는 알고도 지은 죄가 더 많은 것 같아요. 굽어진 거, 그거 다시 곧게 해야 주님의 오신 길을 준비할 수 있다라는 거죠. 마지막 네 번째가 험한 길이 평탄해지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받은 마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뭔지 아시죠? 그건 그 마음이 강팍해진다는 겁니다. 완악해진다는 겁니다. 거칠어진다는 겁니다. 그건 답이 없습니다. 내 속에 사납고 거칠고 무정하고 억압된 갑질과 횡포한 죄들이 들어있다면 그걸 평탄하게, 부드럽게, 온유하게 갈아 펴야 한다라는 사실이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가 있다면 우리의 시간, 우리의 반응과 태도가 우리 결말을 결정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세례 요한이 시작하는 이 마태복음의 사역의 시작은 몇 년 만에 외쳐지는 선포인지 아시죠? 사백 년 만입니다. 구약의 말라기와 신약의 마태복음 사이에는 종이 한 장으로 놓여 있지만 그 시간은 사백 년입니다. 이 사백 년은 신구약의 중간기라고 말하는데, 말라기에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이 마태복음에서 말씀하실 때까지 사백 년 동안 침묵하십니다. 어떤 예언도, 어떤 계시도, 어떤 선지자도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백 년의 침묵을 깨뜨리고 들렸던 선포가 회개하라 라는 외침이었습니다. 마치 잠을 잘 자다가 탕 하는 자명종 소리 같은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의 선포였다라는 거죠. 제 일부 때 아이스 버킷 얘기를 해드렸어요. 여러분, 예전에 그 양동이에 얼음물을 잔뜩 담아놓고 위에서 송두리째 붓는 퍼포먼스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건 루게릭병들 환자의 기금을 모으기 위한 퍼포먼스였습니다. 루게릭병이 뭘까요? 근육이 위축되고 마비돼서 결국은 마지막엔 몸 하나 꼼짝달싹 할 수 없이 되는 병입니다. 근데 그 루게릭 병에 걸린 환자들의 고통을 잠시나마 느끼기 위해서 얼음 양동이 물을 쏟아부으면 거기서 순간적으로 근육이 위축되고 마비돼요. 그걸 통해서 기금을 모금했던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겠습니까? 그 시원한 얼음 물에 온몸을 쏟아붓을 때 느껴지는 이 느낌, 이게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라고 말하는 세례 요한의 선포와 사역이었다라는 거죠. 문제는 이 선포와 사역을 듣고 두 종류의 반응으로 날려, 갈렸다는 거예요. 첫째는 세례 요한의 선포와 사역에 순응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 절 볼까요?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 받았다. 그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주의 길을 예비하라, 주의 길을 곧게 하라, 이 외침을 듣고서 각 사방에서 그에게 나오고 자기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기꺼이 머리를 조아리고 세례를 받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 마지막은 끝절 십이 절에 보니까 알곡은 모아 곡간에 들여졌다라는 이 알곡이 됩니다. 그런데 그와는 다르게 세례 요한의 선포와 사역에 거역하는 사람도 등장합니다. 칠 절입니다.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라고 말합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말씀에 목숨 건 사람이고 사두개인들은 성전에 목숨 건 사람들입니다. 이미 어느 경지에 올라서 자기는 됐다라고 생각하는 종교 기득권주의자들이었다 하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을 향해서 세례 요한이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외쳤다 이 말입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렇습니다. 누가복음 칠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보면 그 이유가 나와 있습니다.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세례를 받았어요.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그런데 삼십 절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하나님을 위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세례라고 하는 것은 세례 요한이 먼저 시작한 건 아니고 신구약 사백 년 중간기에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믿고 싶어 유대인으로 귀화할 때 주었던 게 세례입니다. 그러니까 세례를 받아야 유대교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미 유대교로서, 유대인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있는 바리새인, 율법교사들, 사두개인들은 세례를 받을 필요가 없었다고 생각한 거죠. 자기는 이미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일부 때 그런 말씀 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 연예인들이 걸리는 병 중에 연예인병이 있답니다. 연예인병이 걸리면 답이 없대요. 연예인병이 뭡니까? 자기가 뭐라도 된 것 마냥, 자기가 뭐라도 된 듯 남을 의식하고 우쭐거리는 겁니다. 이 연예인병에 걸리면 답이 없답니다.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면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율법교사들은 이 영적인 연예인병이 걸렸어요. 자기는 하나님의 사람, 이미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자기 도취에 빠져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 바리새인이 말한 것도 그겁니다. 저 세리와 같지 않음에 난 감사합니다. 난 토색도 불의도 간음도 하지 않고 십일조도 드리고 금식기도도 합니다 라고 우쭐거렸던 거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오늘 본문 구절에 뭐라 말합니까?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멩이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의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열매라는 게 뭔지 아세요? 그 말씀을 듣고 보이는 좋은 반응입니다. 돌이켜 회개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잊지 마십시오. 세례와 회개는 전혀 다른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누구든 다 세례는 받을 수 있지만 모두가 회개한 사람은 아니다. 아니, 어떻게 해야 회개한 겁니까? 궁금하시다면 오늘 가셔서 일부 예배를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린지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말은 우리가 맞을 충격적인 결말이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바리새인들이라고요, 사두개인들이라고요, 율법 교사들이라고요, 자기네들이 구원에서 떨어질 거라고는 꿈에도 생각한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당연히 하나님의 구원에 이른다고 확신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도 도끼에 찍혀 꺼지지 않는 불에 태워지게 된다라는 거죠. 누가요? 바리새인이. 누가요? 사두개인이. 누가요? 율법교사가. 바리새인이 누굽니까? 말씀에 목숨 건 사람. 사두개인이 누굽니까? 성전에 목숨 건 사람. 율법교사가 누굽니까? 율법에 능통한 사람. 그런데 도끼에 찍혀 불에 던져진다. 이토록 참혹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생각한다면 이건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여러분, 심판날에 누가 자신의 결말을 예상이나 하겠습니까? 충격, 멘붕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때 너희가 말하되 우린 주 앞에서 먹고 마셨다. 주는 또한 우리를 갈거리에서 가르치셨나이다 하나 그가 너희에게 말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이 행악한 모든 자들아 나를 떠나가라 하리라. 너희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모든 선지자는 하나님 나라에 있고 오직 너희는 밖에 쫓겨난 것을 볼 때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여러분, 밖에 쫓겨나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사람이 누굽니까?
주님 앞에서 주님과 함께 먹고 주님과 함께 마시며 주님에게 배운 사람들입니다. 나 너 몰라 라고 말씀하신다는 거죠. 주님과 함께 먹었다고요? 주님과 함께 마셨다고요? 주님께 배웠다고요? 그것이 내 마지막 영혼의 결론을 보장해주지 못합니다. 제가 마가복음 십사 장 십팔 절을 읽어가다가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다 앉아 먹을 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한 사람, 누가요? 곧 나와 함께 먹는 자가 나를 팔리라. 예수님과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대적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함께 먹고 있는 바로 이 가룟 유다가 네가 나를 판다 라는 거죠. 십이월 십일 주님의 성탄과 다시 오신 재림을 기다리는 대림절 두 번째 주일, 주의 길을 준비하라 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내 속에 있는 골짜기를 메워야 돼요. 남에게 들키고 싶지 않고 나만 알고 있는 그 은밀한 죄. 어떻게 우리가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할 수 있을까요? 모든 산과 언덕을 낮게 만들어야 됩니다. 입술은 겸손 아양을 다 떨지만 속은 오만과 교만에 목이 곧아 있는 그 산을 낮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모르고가 아니라 알고 있으면서도 굽어져 있는 것들을 다시 곧게 하고 내 마음에 거칠고 사악하고 강팍했던 내 모든 험한 마음들을 평탄케 하는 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오실 길을 준비해야 한다는 거죠. 이게 주님의 성탄을 준비하는 네 주를 지나가는 대림절의 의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 이 찬양 함께 나누기 원합니다. 이 땅 위에 하나님의 교회 부르심을 따라 일어나 거칠은 광야 외치는 소리로 거듭거듭 피어나라. 성령이여, 이 세대를 향해 주의 진리 선포하게 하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사랑 우리 사랑 되게 하소서. 닫힌 문들아 열릴지어다. 모든 교회여 일어나라. 주 예수께 무릎 꿇고 경배해 드리세. 죽음 이기신 평화의 왕 성령이여 임하소서. 초대교회 같은 권능으로 모든 교회 일으켜 주소서. 일어나라, 빛발하라, 승리의 기 높이 들고 전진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우리 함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기 원합니다.